안녕하세요. 해남남자 최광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남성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힙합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힙합. 이 영상의 주제는 저는 제가 전라남도 해남에서 태어나서 제가 전라도 사람이란 거에 진심으로 자부심을 느끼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거든요. 이건 정치를 떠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저 또한 전라도 사람으로서 저는 보수를 지지하는 사람이에요. 정확하게 말해서 보수를 지지한다기보다는 상식적인 나라, 정의로운 나라, 공정한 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지지하는 사람이고 자본주의를 지지하는 사람으로서 시장의 원리를 중요시 여기고 공정한 룰에서 페어플레이하는 정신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전라도에서 사는 보수를 지지하는 전라도 사람이에요. 근데 정치를 떠나서 사람들이 많이들 전라디언, 전라디언, 라도민들 이러면서 전라도 사람들을 모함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전라도 사람으로서 전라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치관과는 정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전라도 사람이지만 내가 여러분들에게 힙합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전 전라도 사람으로서 특히 전라도에서 태어나서 해남군 중에서도 화산이라는 깡시골에 태어나서 검덕구이라는 아주 작고 사소한 마을에서 나고 자랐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꼭 전라도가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나고 자란 태생의 고향, 나고 자란 고향 땅에 대한 자부심을 늘 가지면서 살기 바래요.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은 꿈에서도 보지 못하는 여자들, 그 여자들이 나에게 목매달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남자다운 남자예요. 상식적인 선에서는 광일이 저 새끼가 뭐가 잘났다고 저렇게 광일이를 좋아할까? 광일이가 뭐 저렇게 뭐 쥐뿔도 없고 돈도 없고 능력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데 광일이가 뭐가 좋다고 광일이한테 저렇게 목매달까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남 사는 해남 남자로서 여러분들 고향 땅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면서 살기를 바라는 힙합 정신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저는 개인적으로 전 비혼주의자도 아니고 언젠가는 결혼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한테 수없이도 달려들었던 그런 부잣집 딸내미들, 쉽게 말해서 서울 한복판에서, 해남에서건 광주에서건 여러분들은 꿈에서도 보기 어려운 그런 부잣집 딸내미들 수없이도 많이 겪어봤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여자들, 일반적인 남자들은 그런 여자들 목매달고 쫓아다녀도 그런 여자들이 거절하거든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은 꿈에서도 보기 어려운 그런 여자들이 광일이 좋다고 쫓아다니고 그 여자들이 나한테 목매달았다고요. 왜 그런지 알아요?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광일이란 사람은 그 어떤 누구보다도 힙합으로 살기 때문에 힙합. 이 힙합이라는 거는 저는 내가 전라도 태생이 아니라 경상도 사람이라 그랬으면은 경상도 사람으로서 힙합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고, 충청도에서 태어났다 그러면 충청도 태생으로서 힙합을 가지고 산 사람일 것 같아요. 저는 언제 어느 때나 내가 전라도 사람이란 걸 숨기지 않거든요. 내가 검덕구리 집이라는 걸 숨기지 않고, 내가 나고 자란 다 무너져가는 건물에서 신발가게 했던 진양상사라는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가치 있었던 가게였던 진양상사에서 태어난 아들이라는 거를, 내가 최재혁 오송자의 아들이라는 거를, 내가 경주 최씨 관가정파 몰락양반 집안에서 태어나서 없이 살면서 그렇게 소똥삽질하면서 살았던 인생을 난 절대 숨기지 않는다고요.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 그거는 대한민국 남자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결혼을 할 때 중요시 여기는 거는 부모 이름 석자가 큰 거는 전혀 저에게 중요치 않아요. 내 이름 석자가 큰 사람을 원하기 때문에 난 부잣집 딸내미들을 별로 만나고 싶어 해도 부잣집 딸내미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나는 개인적으로 부자든 가난하든 간에 부모가 부자인 거는 나에게 전혀 중요치 않거든요. 내 이름 석자가 부자거나 내 이름 석자가 큰 사람을 좋아하지, 부모 이름 석자가 크고 부모가 부자인 건 나에게 전혀 중요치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꿈에서 그리기도 어려운 여자들, 저는 그 여자들이 목매달아도 나는 걷어찼어요. 그게 저거든요. 여러분들이 힙합이라는 거에서 힙합이라는 게 단순히 랩을 하고, 단순히 힙합이라는 게 랩을 하고 갱스터 역할을 하고 그러는 게 힙합이 아니라, 힙합이라는 거는 꼭 자신감이에요. 자신감이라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마음이거든요. 저는 랩을 좆도 못해요. 랩도 좆도 못하고 힙합도 전혀 몰라요. 힙합이란 음악은 모르지만 저는 광일이라는 사람 자체가 힙합이라 생각해요. 저는 서울 한복판에서도 내가 건달이란 거 숨기지 않고 내가 건달 생활했던 거 숨기지 않아요. 서울 한복판이든 해남 한복판이든 내가 살아온 길 그대로, 내가 걸어온 길 그대로, 그대로 있는 그대로 다 비추면서 보이면서 살거든요.
많은 사람들은 서울에 가면 서울법을 따라라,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라, 전라도에선 전라도법을 따라라, 늘 이렇게 그 각 지역에 맞춰서 내가 끼워 맞추듯이 살아 하거든요. 전 정반대의 성향이에요. 나는 서울에서도 해남 사람이고, 해남에서도 해남 사람이고, 광주에서도 해남 사람이고, 부산 가도 해남 사람이고, 언제 어느 때나 나는 해남 사람이에요. 난 늘 해남 사람으로 살아요. 그리고 내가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남들이 보기에는 별 볼 일 없는 하찮은 직장이라 하더라도 내가 다니는 직장이 곧 광일이가 다님으로써 내가 다니는 직장이 그 회사가 나에게는 그 회사가 구글인 것처럼, 그 회사가 애플인 것처럼, 그 회사가 테슬라인 것처럼 살아요. 남들은 삼성전자 들어가야 삼성전자 직원이 된다 생각하는데 나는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해창주유장이 나에게는 삼성전자보다 더 위대한 기업이고 내가 일을 함으로써 해창주유장이라는 회사가 곧 나에게는 애플이고 테슬라고 구글이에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게 결국에 힙합이라 이거예요. 힙합. 이런 정신이 있어야 돼요. 내가 서울 한복판에 가서도, 논현동 한복판에 가서도 내가 해남 사람인 거 자신 있게 외치고 전라도 사투리 쓰고, 남들은 서울 한복판에서 전라도 사투리 쓰면은 전라디언이네 라도민이네 그렇게 폄하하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상관없어요. 그 사람이 내가 전라도 사투리를 쓴다 해서 내가 전라도 사람이라는 걸 모함하고 폄하한다 해서 내가 그런 사람들이 무섭다고 내가 해남 사람인 걸 숨기진 않아요. 내가 해남 사람인 것 더더욱 당당하게 외쳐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꼭 내가 나고 자란 고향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고, 내가 나고 자란 고향 땅, 내가 나고 자랐던 그 고향 땅에서의 행적, 내가 살아온 길, 내가 걸어온 길에 대해서 늘 떳떳하고 자부심을 느끼면서 살길 바래요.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저처럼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꿈에서도 보기 어려운 여자들, 그 여자들이 나한테 목매다는 남자가 된다고요. 이게 힙합이거든요. 그래서 힙합이라는 거는 그게 남자다움의 상징이고, 힙합은 곧 자신감이고, 힙합은 곧 자부심이에요. 그 말은 즉 뭐냐면은 나란 사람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마음이 힙합이거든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랩도 좆도 못해도 광일이란 사람 자체가 곧 힙합이라 생각하고 살아요. 그래서 저는 언제 어느 때나 해남인으로서, 해남 사람으로서, 검덕굴 사람으로서, 화산에서 신발가게 했던 신발가게 아들로서, 최재혁의 아들로서, 오송자 아들로서 당당하게 자신있게 내가 가지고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대로 모든 걸 보인다고요. 이렇게 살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생각하는 내가 전라도 사람이란 걸 서울에서 밝히면은, 내가 해남 사람이란 걸 서울에서 밝히면은 내가 받을 천대, 내가 받을 오해, 내가 받을 모함, 내가 받을 폄하만 생각하고 늘 주눅 들고 살거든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런 새끼들이 무섭다고 내가 해남 사람인데 해남 사람이라는 걸 숨긴다는 거는 곧 내 자신을 내 스스로 인정하지 않고 내 스스로 사랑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꼭 내가 살고 있는 고향 땅, 내가 걸어온 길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길 바래요. 나는 내가 조현병 걸린 것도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업적이고 가장 사랑스러운 일이에요. 남들은 조현병 걸린 게 뭔 자랑이라고 떠들고 다니냐 그러는데 난 조현병을 걸림으로써 조현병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모든 삶의 태도와 모든 삶의 업적을 얻었어요. 조현병을 통해서 모든 걸 배웠기 때문에 난 조현병 걸린 환자인 것도 나에게는 가장 큰 proud고 가장 큰 사랑스러운 일이고 가장 큰 자신감이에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꼭 명심하시길 바래요. 내가 해남 사람이면 해남 사람답게 살고, 내가 조현병 환자면 조현병 환자라는 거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대로 보이고 살고, 여러분들 스스로 나란 사람 자체가 힙합이 되는 마법이 이루어지면은 광일이가 곧 힙합이고 해남 사람인 광일이가 곧 힙합이고 해남이 힙합, 나를 통해서 광일이가 힙합이 됨으로써 해남이 힙합이 되고 화산이 힙합이 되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힙합이 되고 내가 나고 자랐던 진양상사라는 우리 집 신발가게가 힙합이 되고 내가 얼마나 힙합을 외치냐에 따라서 나란 사람이 곧 내가 몸담고 있는 곳, 내가 몸담고 있는 생활, 내가 몸담고 있는 장소, 내가 광일이가 있는 모든 공간이 곧 나란 사람의 자부심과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서 나란 사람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환경과 모든 공간이 곧 그 순간 광일이를 통해서 그 순간 그 공간이 그 어마어마한 대저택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어마어마한 내가 다니는 회사가 애플이 될 수 있고요. 내가 다니는 회사가 구글이 될 수 있고요. 광일이란 사람을 통해서 나란 사람이 얼마나 힙합이 되냐에 따라서 내가 살고 있는 집이 한남 더일보다 더 위대한 집이 될 수 있고, 나란 사람을 통해서 내가 몸담고 있는 모든 공간이 그 순간 그곳이 신라호텔이 되고 잠실 롯데타워가 되고 그런 거예요. 잠실 롯데타워에 가야 잠실 롯데타워인 거고 그거 아니고, 신라호텔에 가야 신라호텔인 게 아니고, 내가 삼성전자에 입사해야 삼성전자인 게 아니고, 내가 구글에 다녀야 구글인 게 아니고, 나란 사람이 나란 사람이 힙합 정신을 가지고 내가 곧 구글이고 내가 곧 애플이고 내가 곧 신라호텔이고 내가 곧 잠실 롯데타워고 내가 살고 있는 해남이 강남보다 더 위대한 곳이고, 이런 식으로 내 스스로를 힙합 정신을 가지고 자신 있게 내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보이고 내 스스로를 사랑하고 힙합을 외치면서 살면은 여러분들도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예요. 이런 사람, 나란 사람이 곧 힙합이 되고 나란 사람의 존재 자체가 곧 힙합이 되는 순간 여러분들도 내가 말한 것처럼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꿈에서도 보기 어려운 여자들이 광일이한테 목매다는 마법이 이루어진다고요.
저는 그래서 언제 어느 때나 내가 해남에서 건달생활하는 거 숨기지 않고, 내가 건달인 거 숨기지 않고, 내가 조현병 환자라는 거 숨기지 않고, 내가 해남 사람인 거 숨기지 않고, 내가 검덕굴에서 농사짓는 사람인 거 숨기지 않아요. 그렇게 살아도 내 존재 자체가 힙합이기 때문에 서울 한복판에 가서도 꿈에서도 보기 어려운 여자들이 나한테 목매달고 그런 마법이 이루어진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명심하시길 바래요. 내가 구글에 입사해야 구글인 게 아니고, 내가 삼성전자에 입사해야 삼성전자인 게 아니고, 내가 한남더힐에 살아야 한남더힐인 게 아니고, 나란 사람의 존재 자체가 그냥 구글이 되고, 나란 사람의 존재 자체가 곧 애플이 돼야 돼요. 이 말은 즉 마지막으로 당부해서 나란 사람의 존재 자체가 그 어떠한 것보다 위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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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가 돼야 돼요. 그 말은 즉 나란 사람의 존재 자체가 힙합이 돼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마지막으로 외람된 말이지만 그 기고 나는 부잣집 딸내미들이 아무리 나한테 목을 매도 저는 저의 개인적인 가치관은 부모님이 부자인 거는 나에게 중요치 않아요. 자기 이름 석자가 크고 자기 이름 석자가 부자인 거는 상관없지만 자기 이름 석자가 위대한 게 중요하지 난 부모 이름 석자가 큰 건 나에게 전혀 중요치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은 꿈에서도 보기 어려운 여자들 다 걷어찼어요. 그게 저거든요. 이것 또한 힙합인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꼭 힙합 정신을 가지면서 내 고향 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길 바래요. 그래서 나는 내가 몸담고 있는 해남이 압구정동보다 위대하고, 내가 살고 있는 검덕굴이 논현동보다 위대하고, 내가 몸담고 있는 해창조장이라는 회사가 애플, 구글보다 더 위대하고, 그 말은 즉 나란 사람의 존재 자체가 애플이고 구글이고 한남더힐이고 압구정이고 논현동이기 때문에 내가 있는 모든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위대해요. 이게 해남자 최광일이 가지고 있는 힙합이거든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꼭 나란 사람의 존재 자체가 힙합이 돼서 모든 걸 이루는 마법을 이루길 바래요. 오늘은 그 영상이 있습니다. 하나가 bye, see you later.